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는 이 세상에서 죽어볼 겁니다. 황금사과를 무한으로 반복하면서 죽는 세상입니다. 황금사과 끝나면 뭐 다이아 위로 올라가서 왔다 갔다 하는 거고요. 절대 안 죽지요. 저는 체력이 두 줄 가기 직전이니까요. 황금사과 다 쓰면 다이아블록 위에 올라가서 왔다 갔다 하는 거라고 했죠, 방금. 아, 아파. 체력이 복사되니까 얼마나 좋지요. 황금사과 끝나면 다이아블록 위로 바로 올라갑니다. 4개 남았습니다. 3, 3개, 2개, 마지막 1개. 그럼 다이아 위로. 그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물에서 하는 이유는 못 죽으면 어떡하잖아요. 그렇게 보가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있어하잖아. 그러니까 물 근처에서 하는 겁니다. 근데 사실 루인드 포탈 근처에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상자를 열면 뭐 별거 없고요. 한번 바꿔. 오, 다이아블록 실수. 다이아블록은 안 되고. 금? 거래하면은, 피그린이랑 거래하려면, 그랬지? 오, 황금사과! 좋아. 오. 자, 다 이거 모으고, 이쪽에, 이쪽, 이쪽, 이쪽. 마그마 블록 챙겨가고, 이거까지 챙겨가면, 좋아, 가보자요, 이제. 아! 라이터, 아, 이거 걸리면, 벌써 이만큼이나 흑요석이 이만큼 캐졌으니까 그래도 괜찮을 것 같고요. 우와, 아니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아, 마그마 이거. 아우! 왜 이렇게 간지, 아니 왜 이렇게 아파 이거 마그마는. 일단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리킹 거기 300한 습이 안 자고 제가 하루를 넘기는 방법을 알려주겠습니다. 일단 체크 명령을 쓰는 데로 들어가서 이거 긴 거 막대기 같은 거 버튼 눌러가지고 시간 누르고 낮 누르고 이거 화살표 누르면 이렇게 아침이 됩니다. 밤으로 할 때, 일몰 할 때, 그런 거 할 때도 똑같은 방식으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제 말 이해하신 거죠? 지금 저는 크리에이티브로 모드를 바꿨어요. 저는 이 서버를 나가서 다른 서버로 들어갈 겁니다. 새로 만들기 눌러가지고, 아, 잘못 눌렀네. 이거 돈 주고 하는 거. 새 월드 만들기 누르고 고급, 아, 이거 바꾸고 고급 누르고 템플릿 눌러주고, 하면 이렇게 한 번에 가기는 조금 어려운, 보기는 어려운 이런 서버들이 있습니다. 알려줄까요? 고대 도시는 1번이고요. 두 번째는 늪, 세 번째는 약탈자 전족이랑 기지랑 마을이 같이 있는 곳이랑, 네 번째는 동굴이랑 같이 있는 아우디 촌이 있는 세상이고요. 물도 같이 있고, 다섯 번째는 눈지형이 있는 곳입니다. 여섯 번째는 대나무 숲, 일곱 번째는 문신은 사는 버섯섬, 네 번째는 그냥 타이가인가 그런 마을, 아홉 번째는 그냥 이런 이쪽에 느린드 부태도 있고 저쪽 보이죠? 작은 거 그런 그냥 야생입니다. 저기는 정글인가에. 이쪽은 그냥 마을이고 이쪽은 버려진 사막 마을? 오, 이거 찾기 어려운데 이쪽에 있네요. 버려진 사막 마을이. 네 번째는 그냥 아니 이쪽에 있는 거는 그냥 사막 마을, 해저 유적, 사막투, 이쪽에는 그냥 야생, 약탈자 전초기지, 산림 대저택, 이쪽 북극, 작은 섬, 엔드, 그리고 또 큰 섬, 정글, 구리 이쪽에 있는 거고요. 아무튼 벚꽃이 있고요. 이쪽에는 크래킹이 사는 창백한 전원이고요. 그렇게 제가 그렇게 하는 법을 다시 알려주겠습니다. 새로 만들기 누르고 새 월드 만들기 누르고 이렇게 해서 고급 누르고 템플릿 누르고 이렇게 기다리고 이렇게 하면 된다고 했죠? 네, 그렇습니다. 저는 한 월드를 잊어버렸습니다. 이렇게 했지만 오, 된다. 됐습니다. 괜찮아요. 이쪽 월드가. 일단은 이 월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뜻이고요.
기반암이 한 맨손으로 회단 보면 그렇게 되잖아요. 저는 한 달 만에 이런 좋은 월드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저는 다시 저 집으로 갈게요. 왜 없어졌지? 이거 그냥 이렇게 가. 고양이들아, 네가 뺏었니? 오랜만에 오네, 이쪽. 와, 좋아. 이 월드들 됐는데 너무 시끄럽다. 근데 다른 월드도 그냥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야? 제 월드가 사실은 34개입니다. 34개. 제 형이나 친구는 0명 있고요. 다른 멀티서버에서는 6개가 있고요, 월드가. 이 서버 또 뭐야? 오, 좋아, 좋아, 참여. 저는 지금 이 서버 무시하고. 강한 연결 상태가 아니래요. 저는 그래서 다른 세계로 갈 겁니다. 다음에, 아니, 그냥. 저는 그냥 월드로 들어가 볼게요. 저는 이쪽 누르고, 새 월드 만들기 누르고, 치트 누르고, 아니, 고급 누르고, 설정을 하겠습니다.
저는 크리에이티브로 평지를 해보겠습니다. 그냥 평지가 아니라 크리에이티브로 하겠습니다. 평지는 뭐 구조물들만 없고 biome만 뜨는, 아니 왜 서바이벌 저 슬라임이 공격하기 전에 저는 빨리 크리에이티브로 모드를 바꾸겠습니다. 이제 괜찮아, 슬라임아. 나는 netherite 무기가 있으니까 netherite 검으로 얜 죽어. 죽어. 아, 너도 죽어. 그런 거는 한 방이야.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오, 저기 있구나. 한 방, 한 방. 모든 걸 한 방이야, 슬라임은. 아, 슬라임 너무 쩍쩍거리는데? 시끄러운 소리가. 아니, 거대 슬라임도 난 무섭지 않아. netherite 검이 있으니까. 이런 것만 있으니까 허전 안 돼. 모두를 가지고 놀겠습니다, 저는. 모두 설치. 석궁 이름을 세네로 바꾸겠습니다. 네. 아, 잘못했다. 네. 네. 잠시만요. 배너 무늬. 이게 좋겠다.
네더라이트 갑옷. 왜 안 되지? 어떻게 하더라, 이거 기억이 안 나네. 다른 거만 됐나요, 이건? 뭐야, 이거. 됐다. 아, 이거 안 되네. 이렇게 쓸데없는 아이템이었구나, 이게. 입어! 레깅스도, 부츠도, 투구도 입어주겠습니다. 하지만 인챈트 모드에서 저거 그거를 해야죠. 아, 그거 안 발랐네, 그걸. 방어. 좋아.
됐다. 저는 이렇게 입었습니다. 아, 슬라임 진짜 이거! 아, 쓸데없는 거. 저는 구조모를 만들 겁니다. 평지에 배고프니까 화분, 용암양동이, 바다랜턴, 레드스톤 블록, 제작자, 라이터, 철장, 엔더 수정. 발광석을 이렇게 설치해주고 바다 랜턴 깔아준 다음에 이어서 저기 용암양동이 설치해주고요. redstone 블록을 설치해주고 제작자를 해서 라이터를 겉에 뿌려줍니다. 제작자, 철장, 엔더 수정. 아, 흑요석도 필요합니다.
엔더 수정. 이 구조물 하나만 만든 게 아니라 라이터가 다 없었으니까 이걸로만 합시다. 저는 또 다른 구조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흑요석을 이렇게 네 부분으로 설치해주고 redstone 블록을 가운데에 세 칸 쌓아주고 철장을 이렇게 다른 방향으로 세워주고 redstone 블록 위에 흑요석 넣고 그 위에 엔더 수정 올려놓으면 됐다. 두 번째 구조물 완료했고요. 이번에는 redstone 블록으로 한 이 정도쯤에다가 이걸 만들어주고 철장으로 설치해주고 파란 랜턴을 두 칸 쌓아 올리고 그리고 영원히 양동이 설치하고 철장 설치해주고요. 그 위에 흑요석 설치 그리고 엔더 수정을 설치해주면 세 번째 구조물 끝났고요. 네 번째 구조물은 철장을 이렇게 모양을 세워주고요. redstone 블록으로 이렇게만 해주고 파란 랜턴, 엔더 수정 2개, 제작자, 아니 이렇게 들어주고요. 8, 8, 8, 8, 8, 8, 이러고 영환양동이를 설치하면 하고 redstone 블록 하면, 그리고 제작자를 이렇게 세워주고 면 네 번째 구조물 끝났습니다. 첫 번째 구조물은 이거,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이 형태로 되어 있는 건축물을 네 가지 모아봤습니다. 자, 가운데 있는 이 자리는 마지막 자리를 차지하는 됩니다. 화분은 이쪽에 설치하고 제작자를 둘러싸이고 redstone 블록 두 개 쌓아주고 각각 곳에다가 세 칸을 한 칸 더 올리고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 방법을 이용해서 이렇게 제작자 위에 설치해주고요. 이렇게 옆으로 해서 흑요석을 각각 곳곳에서 설치해주고 엔더 수정을 꼭 설치해주면 마지막 구조물 완성합니다. 다섯 번째 구조물을 완성했습니다. 이 예쁜 구조물들은 2편에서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것만 구조물 그는 게 아니라 다른 서버에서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2편 찍으러 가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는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하이하이 바이바이.